오늘은 얘네 두 개 들고 왔어요. 공화춘이랑 간짬뽕. PX 꿀조합이라 해가지고 섞어 먹어보려고요. 이 공화춘이랑 간짬뽕 이거 단독으로도 한 번도 먹어본 적 없어요. 너무 궁금한데? 군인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꿀조합이라니까 엄청 맛있겠죠? 자, 물 다 버리고 왔거든요? 너무 맛있겠다. 근데 제가 이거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화이팅! 우선 두 개 다 궁금해서 각자 비벼서 한 입씩 먹어보고 섞을게요. 근데 이 소스 보니까 먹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편의점 짜장라면이 이 소스 봉투에 담겨져 있었던 것 같거든요. 오일도. 간짬뽕은 생각보다 소스가 작네요. 뭔가 불닭 느낌 나요. 얘 먼저 먹어봐야겠지? 요런 비주얼. 맛있네. 전 개인적으로 짜파게티를 자주 못 먹거든요. 진짜 먹고 싶을 때 가끔 먹어야지 맛있게 먹는데 얘는 자주 사 먹을 것 같은데요? 약간 냄새가 해산물 냄새? 살짝 비린 냄새? 특이하네. 얘도 먹어봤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아니면 누가 먹는 걸 옆에서 봤나? 제가 다닌 대학교가 학식도 맛없고 주변에 맛집이 없어가지고 그냥 학교 매점에서 컵라면 같은 거 많이들 사 먹었거든요. 대부분. 그중에 몇몇 분들 먹는 거를 옆에서 봤어가지고 그런지 익숙한데 생각이 안 나. 해산물 맛. 되게 특색 있다. 이제 섞어볼까요? 다. 우와. <laughs> 맛있겠죠? 제가 김치도 들고 오고 토핑으로 잘 어울린다는 참치도 들고 왔거든요. 일단은 기본으로 먹어볼게요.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편의점 음식 좋아하는데 편의점 음식 섞어가지고 꿀조합 만들어 먹는 거 너무 좋아. 잘 먹겠습니다. 제가 먹기에는 간짬뽕이 되게 독특한 맛이었거든요. 그 맛이랑 맛있는 짜장라면이랑 섞이니까 되게 되게 매력적이고 맛있는 볶음 짜장라면? 약간 사천 짜장 맛도 나고.
짬뽕이랑 짜장면이랑 섞인 맛. 맛있다. 김치랑 참치. 사실 김밥 만들어 먹으려고 아껴뒀던 건데 토핑 올려 먹으면 맛있다 해가지고. 이야! 잘 보이시나요? 이런 느낌. 아, 이것도 사진 찍어줘야지. <laughs> 아. 무슨 맛으로 먹는지는 알겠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참치 없이 그냥 라면끼리만 섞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참치 넣으면 참치 맛이 너무 강하다랄까? 이렇게. 맛있다. 제가 요거를 쇼츠에서 보고 이거 먹어봐야겠다 하고 딱 먹은 건데 거기에 같이 나왔던 슈비 치킨인가? 슈 머시기 치킨? PX에서 많이들 먹는다는 치킨이 같이 나왔거든요. 아, 그것도 진짜 너무 궁금해요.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편의점 치킨 이런 거. 아, 왠지 여기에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거는 PX에만 팔겠죠? 편의점에 안 팔겠죠? 팔려나? 나도 PX 가보고 싶다. 제가 편의점이나 마트 돌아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맛있는 거 많잖아요. 안 먹어본 것들도 요즘에 신상 되게 잘 나오고. 근데 PX를 못 가본단 말이죠. 군대는 <laughs> 별로 안 가고 싶은데. PX는 너무 궁금해. PX 음식 중에 맛다시도 진짜 맛있잖아요. 그거는 한번 먹어본 적 있는 게 부산 살 때 친오빠가 예비군 훈련 갔다가 PX 있어가지고 맛다시 사왔었거든요. 그거랑 불닭볶음밥인가? 그거랑 사왔었는데 제가 간장계란밥 진짜 좋아한다 했잖아요. 거기에 맛다시를 넣어 먹으니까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때 먹고 반했었는데 그 뒤로 기회가 없어가지고 못 먹었어요.
군 생활이 많이 힘들겠지만 PX 이런 거 생각하면 또 그때의 추억이 또 있지 않아요? 비교는 안 되겠지만 제가 대학교 때 매점에서 거의 먹었다 했잖아요. 그때 막 동기들이랑 남자친구랑 막 앉아가지고 도란도란 얘기 나누면서 편의점 조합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먹기도 하고 엄청 맛있게 먹었었는데 그때 먹었던 조합은 열라면 컵으로 된 거 있잖아요. 열라면 컵라면에다가 날계란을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그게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대학교 졸업하고 나서는 한 번도 안 먹었던 것 같은데 그때 진짜 맛있게 먹었었어요. 이거랑 또 같이 봤던 게 공화춘 플러스 불닭볶음면. 그 조합도 맛있다고 봤거든요. 둘 중에 뭐 먹을까 하다가 이게 레전드라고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걔는 2위 정도? 얘가 원탑 느낌? 근데 사실 군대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도 제대하고 나면 잘 안 먹지 않아요? 다음에 불닭이랑도 먹어봐야겠어요. 맛있어. 근데 아무래도 불닭은 조금 예상 가는 맛일 것 같아요. 짜장이랑 불닭의 조합은 많이들 먹으니까 요 간짬뽕이 좀 특이한 맛을 내주는 것 같아요. 아니 라면 두 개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컵라면 작아졌나? 이상하다. 김치꼬다리. 딱 엑기스 남았어요. 마지막 엑기스에 아까 섞었던 참치가 살짝 있었거든요. 맛있네. 아까 처음에 딱 먹었을 때는 위에 얹은 상태에서 그대로 먹어가지고 좀 참치 맛이 강하게 났던 것 같은데 아예 섞어서 먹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별미인데 약간 내가 두 개 다 먹을 줄도 몰랐고 이렇게 맛있을 줄도 몰랐고 뭐를 잊었나 했더니 탄산음료를 잊었네요. 콜라 탁 마셔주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콜라를 안 사왔네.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